네, 안녕하세요. 오늘 잉크레이의 잉크레이가 왔습니다. 제가 오늘 새로운 콘텐츠를 들고 왔고요. 제가 감기에 걸려 그 컨텐츠를 못 찍고 있다가 요번에 한번 찍으러 왔어요. 일단은 제가 그 세세가 떴는데 제가 세세가 떴거든요. 근데 그게 그 세세가 떴다고 떴어요. 드랍에 그 떴다가 떴거든요. 근데 그게 있었는데 있었어요. 근데 와서 누가 죽이더라고요. 근데 죽어도 있잖아요. 그래서 그 스핀 거기 fruit에 들어갔거든요. 없어요. 여기서 잠깐 스핀 fruit이란 열매를 뽑아 열매를 저장하거나 열매를 뽑는 곳이다. 현질을 무과금 유저라면 무조건 두 개만 열려있다. 나머지 두 개는 현질해야 하며 총 799라는 로벅스가 든다. 아, 749 로벅스가 든다. 네. 그래서 제가 지금 얻은 열매는 흔들흔들입니다. 근데 여기 한국인이 없는 서버고요. 그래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여기 R 있는 거 고정키. 전 아직 소루를 배우지 못했는데요. 소루가 버그로 안 배워집니다. 그래서 이게 뭔 뜻인지 아직 모르겠거든요. 근데 딴 뜻은 다 모르겠는데 중간에 딱 북이라는 써져 있다. 북, 책. 일단 빛 빛. 빛 어디야? 빛이 안 보일 때는 간단합니다. 상대가 안 보일 때문에 무조건 찾거나 튀시면 되는데 저는 지금 아무 상대가 안 보이니 튑니다. 박살내면서 딱 달리면 티가 나니까 일단은 여기서 따따따. 여러분 참고로 빨리 달리는 법이 있습니다. 이렇게 다니잖아요 원래. 근데 이렇게 다니는 것보다 한 번 점프하고 쏘고 한 번 점프하고 쏘고 이렇게 이게 더 빠릅니다. 한 번 점프하고 딱 할 때 딱 쏘고. 이게 타이밍 잘 맞아야 돼요. 이렇게. 그리고 만 PVP 걸릴 것 같다 싶으면 저희 통로에 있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통로가 있으면 상대가 스킬을 쓸 때 통로를 이용한 다음에 통로, 아, 참고로 그때 PVP 켜져 있으면 안 되고 통로에 있다가 갑자기 잠수 타고 있는데 갑자기 PVP 켰다. 그럼 바로 통로에서 이동됩니다. PVP 꺼질 때는 통로 이동되지 않으면 쉽게 말해 자기가 맞았어요. 맞기 전에 여기 통로로 칩시다. 통로가 있잖아요. 상대가 막 저를 딱 치잖아요. 그럼 그때 PVP 켜지면서 통로 이동되는데 PVP가 켜질 때는 통로로 이동되지 않기 때문에 상대는 못 오고 PVP 꺼질 때 PVP가 켜질 동안은 상대가 못 따라오고 PVP 꺼지면 바로 재설정하시면 됩니다.
일단 봅시다. 지금 시간이 2시 1분이네요. 소루. 나 책 켰어. 소루. 오, 소루 내놔. 아니, 안 줘? 소루 안 주고 그렇게. 아니, 소루 이거 왜, 남, 뭐, 흔들면 배워? 아니, 흔들면 배울 수, 이거 왜 4개? 하나, 둘, 셋, 넷. 이거 왜 4개임? 이거 제작자 잘못. 내 잘못 아님. 할게요. 간단합니다. 거기서 여기 십자가 딱 한쪽 보이시죠? 여기 한쪽에서 십자가 맨 끝에 여기. 저기. 보셨죠? 다시 지금 보여드릴게요. 일단 여기 통로, 여기 딱 보시죠? 저기 말고 여기. 여기 딱 나무 한 그루 있고 이런 거. 여기서 점프 치셔서 쭉 가시면 됩니다. 여기 또 십자가 있죠? 이쪽으로 따라가시면 됩니다. 아, 참고로 제 점프하고 쓰는 이유가 나는 PVP 충은 제가 물리치면 되기 때문에 PVP 충은 저렇게 죽이면 됩니다. 이제 튀어요 일단. 엄카덕기에 뭐 갖고 왔어요 일단. 그리고 여기서 책을 클릭하시면 됩니다. 근처 여기서 배우기인가 이게 이름이? 오, 이렇게 끌려가게 됩니다. 이게 그 버그가 있는데요. 이게 또 잡아야 돼요. 보스를 한 번 더 또 잡아야 써진데, 오, 이렇게. 아, 참, 꾹 누르는 게 아니라 한 번 누르면 됩니다. 그 신세계 갖다 주는 아주 NPC가 있는데요. 이 NPC 150렙이 돼야 된다고 여기 써있죠? 근데 이 NPC 진짜 박식인 게 뭔지 아세요? 저거 100렙 해도 되지 않을까요? 지리는데? 근데 150렙인 이유가 신세계에서 카도라는 게 있어가지고 그런 거 잡으려면 꼭 잡아야 됩니다. 어쨌든 가봅시다. 뭐 한 번 가는데 뭐 150은 아니겠죠. 일단은 이 게임 이름을 지금 알려드리도록 할 거예요. 지금 제목 보시고 제가 오타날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알려드릴게요. 네, 이렇게 이 게임 이름은 푸르트 배틀그라운드입니다. 일단은 제가 편집을 안 하는 이유가 아주 크죠? 근데 여기서 제가 안 되는 게 있는데, 여기서 대시가 안 눌려요. 대시를 누르면 바로 꺼져요. 이게.
보세요. 보여드릴게요. 거리 한번 여기 섰을 때, 한번 여기 있을 때, 여기서 다시 보여드릴게요. 대시 한 번, 이게 버그가 있네요. 가만히 있을 때 대시만 눌러도 돼요. 한 번, 두 번, 세 번. 그래서 봤을 때 한 요쯤이죠? 근데 여기서 버그가 다시 보여드릴게요. 해서 초를 쓰고 딱 갔을 때 딱 대시를 쓰면 이상하게 멈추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거는 그냥 버그고요. 이 버그 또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한 번 누르고 두 번 누르고 쓰면 한 번, 두 번. 이거 안 되네요. 아까 안타깝게 이거 됐었거든요. 다른 그 친구 폰 되니까. 근데 막혔네요 벌써. 근데 솔직히 말할게요. 저는 있었어요. 근데 제가 이 친구한테 뭘 했는지 알아요. 아, 이 게임보다 역시 블록픽스가 더 퀄리티가 높겠다 이러는데, 그 게임 망게임이야 이러는데, 아, 왜? 라고 했더니 그 게임은 현상작이 있죠. 이 게임보다 심하다는 걸 몰랐을 때 저입니다 그때. 그래서 이 게임 진짜 퀄리티 그때 거의 좀 이렇게 튀는 법 알려드릴게요. 그래서 한번 두 번 누르고 튑니다. 이렇게. 그리고 딱 여기서 파도를 쓰고 슬램으로 이쪽으로 이동해줘서 잘 보세요. 퀄리티. 그래서 한번 딱, 버그를 쓰면 바로 여기 옆에 있는 거 눌러주시고 일단 튑니다. 그 전에. 이렇게 죽을 수 있으므로 이렇게 세대한테 맞았다. 그럼 바로 튀어줍니다 뒤로. 그리고 뒤에서 폭발로 한번 줄라 했는데 그래서 저 죽겠거든요. 저 점프도 안 눌려요. 심지어 오졌어요. 점프 안 눌리면 오진 거거든요. 이럴 때 대처법 간단합니다. 폭발을 주변은 사람한테 쓰고 슬랩으로 튀시면 됩니다. 저처럼. 근데 여기서 지금 막혀있으니까 바로 못 튀니까 지금 소루라도 써서 치는 겁니다. 일단 상대가 오기 전에 지진 한번 써주고 여기서 그럼 막혔죠? 한 대? 한 대 야무지게 쳐주고 슬랩으로 위로 가서 튀어요. 버걸렸네요. 진짜. 젠장 봐주실 분 한 번만. 그래서 근데 상호로 소리가 지금 너무 느리죠. 그러다 지금 죽겠거든요. 다른 상대한테도 어그로 끌려가지고.
바로 뜁니다, 여기서. 지금 이게 세세라는 게 힌들보다 강하거든요, 지금. 바로 저절 때려주고요. 예. 간단하게 소루 얻는 걸 알려드렸고요. 이게 지금 딱 10분 영상이어야 되는데, 이게 버그가 걸려가지고, 아, 참고로 다시 요약해드릴게요, 요약. 첫 번째, 보스를 잡고, 그 세 번 잡고 타이클 10개를 얻고, 아, 뭐, 업적이요, 그거. 그리고, 이제, 보스 세 번 잡고 100렙이시면 되고, 그리고 이제 100렙 이상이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타이클 10개 이상만 얻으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또, 보스 세 번만 잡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책을, 이제 보스를 한 번, 이제 딱 두 번, 이제 혹시 뭔가 두 번을 받고, 그리고 책을 찾습니다. 아까 제가 알려드린 위치로 가신 다음, 이제 책을 찾았잖아요? 그 다음에 다시 걔한테 가서 한 번 찾습니다. 이 버그 때문에. 그리고 혹시 모르니까 보스 한 번 잡고 책을 찾으러 가면 되는데, 이게 원래 퀘스트를 받고, 이제 책을 찾고 끝내면 되는 거예요. 근데 이게 저는 이게 안 됐으니까, 퀘스트 첫 번째로 알려줬는데 이게 책 찾는 퀘스트가 안 됐으니까 제가 말하신 방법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끝났고요. 오늘 다음에 봅시다. 안녕.